건드리면 안 되니까 오늘 너는 소방관 체험을 한 거야.
음. 음, 음. 아, 소방관.
음, 인명 구조를 했지. 음, 쓰러져 있는 주취자를 <laughs> 소방관이 아니라 경찰관이 보통 그 경찰관이 그 임무를 하거든?
연행 아닐까? 범죄자 연행 아닐까?
범죄자 아니고 주취자라고 해, 주취자.
응.
취한 사람.
아, 아.
음. 네, 취한 사람이, 어, 취한 사람이 쓰러져 있거나 어디 그러면 보- 어떻게 할 수가 없으면 경찰을 불러.
취객, 취객. 어?
어, 경찰 일일이에 신고해서 주취자가 있습니다. 그러면 경찰들이 와가지고 도와주는데, 어, 저기 예성이 아빠가 그거를 생각 못한 것 같아. 나, 나도 인제 생각이 났거든? 그런 일이 있으면 경찰 불러주면 경찰이 좀 해결해 주거든.
결국에 아빠 불렀잖아?
응. 그러니까 오늘 너랑 나랑 경찰 역할을 한 거지. 자, 오늘 잘했어.
응.